안녕하세요. 박용석입니다. 오늘은 저를 아주 멋지게 소개시켜 주시네요. 지난번까지는 가정주부로 소개시켜 줬어요. 제가 좀 커피 한 잔 사드렸거든요. 아, 조금 아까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저런 일 합니다. 그거 말고도 뭐 일학습, 병행제, 뭐 출제위원 뭐 이런 거 하는데 한 달에 일하는 게 며칠 안 돼요. 그래가지고 맨날 집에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집사람이 이것저것 시켜요. 청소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. 그래서 주업은 가정주부입니다. 오 년 차입니다. 제가 퇴직한 지 한 사 년 조금 넘었는데 퇴직하고 처음에 딱 세상에 나왔더니 전혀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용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. 하나는 나보고 중장년이래요. 내가 청장년 소리를 많이 들어봤거든요. 청년과 장년을 아우르는 말. 근데 중장년이랍니다. 그래서 야, 이거 중장년은 무슨 뜻인가 하고서는 네이버 사전을 찾아봤어요. 근데 네이버 사전에 안 나오대요, 이 말. 어, 외문서에는 많이 나와요, 중장년이라는 단어가. 근데 사전에는 안 나옵니다. 뭐야 이거? 청장년은, 청장년이라고 그러면은 장년인데 청년, 어, 좀 젊다. 그러, 그러면 되겠는데, 중장년? 장년인데 중년이다? 에이, 대충 당신 중늙은이야. 이 얘기잖아요. 또 하나는 정말 못 알아듣겠는 단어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. 나보고 시니어랍니다. 시니어라는 단어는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시니어, 주니어, 마스터 이런 거 단어 외울 때 말고는 여태까지 써본 적이 없거든요. 회사 다닐 때는 와이비, 오비라는 단어를 써봤어요. 근데 시니어라는 단어는 도대체 써보질 않았어요. 도대체 이건 뭔 소리야? 이 시니어라는 단어를 예, 익숙하게 되는 데까지 만 삼 년이 걸렸습니다. 근데 도대체 이 시니어 누굴까요? 이 시니어 누구예요? 어떤 금융 광고를 보니까는 중년의 남자가 출연합니다. 검정색 실루엣으로 해가지고 과거에는 영웅이었습니다. 검정색 실루엣에다가 망토까지 씌워놓고는 과거에는 슈퍼맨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목소리를 잊었습니다. 그러면 목소리 이런 것 잊어버린 것하고 과거에 영웅이었던 것하고 과거에 슈퍼맨이었던 것하고 무슨 상관이 있죠? 과거에는 영웅이었고 과거에는 슈퍼맨이었는데 지금은 아니라는 얘기잖아요. 한 번 영웅은 계속 영웅이지 뭐. 아니, 목소리 잊어버렸다고 그래가지고 그 영웅처럼 했던 것이 없어진 거 아니잖아요.
도대체 이해를 못하겠더라고요. 여러분들 중에, 여러분들 중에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의 연령대면은 대부분 이 노래를 아실 겁니다. My Way. 프랜시스 알버트 시나트라가 부른 My Way. 저도 이 노래 따라 불러보려고 무지 노력했는데 음치에다가 박치라서 듣는 사람이 너무 괴로워요. 그래서 노래는 안 부르겠습니다. 근데 이, 이 양반이 한 이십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묘지명이 뭔지 아세요? The best is yet to come입니다. 뭔 소리야? 죽은 사람이. 최고의 때는 아직 안 왔다니. 죽었는데. 자기가 죽고 나서 이 My Way가 세계 모든 사람들한테 더 많이 불려지길 바랬을까요? 그럼 뭐합니까? 죽었는데. 모처럼 불러도 저승보다는 이승이 낫다는데. 이 양반보다 더 웃기는 사람이 있어요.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미국 대통령 취임식에서 딱 그럽니다. The best is yet to come. 뭔 소리야 이거? 누구 약 올려? 미국 대통령이 됐는데 나 최고의 때는 아직 안 왔어 그럽니다. 뭔 소리야? 미국 대통령까지 대놓고 그러면 미국보다 인구도 훨씬 더 많고 땅덩어리도 훨씬 더 큰 중국 주석이라도 되겠다는 거예요? 뭐예요? 누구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. 근데 이 말은 말이죠. 이천오 년 그 유명한 연설 있죠. 스티브 잡스의 스탠퍼드 대학 졸업 연설에서 업그레이드 됩니다. Stay hungry, stay foolish로 업그레이드 됩니다. 뭔 소리예요? Stay hungry? 어느 정도 성과에 만족하지 말고 계속 매진하라는 얘기잖아요. Stay foolish? 딴 사람들 눈치 볼 것 없어. 계속 가. 잘못된 거 있어? 좌절하지 말고 계속 가. 이 얘기잖아요. 요 말에 가장 예의가 좋은 사람이 링컨이더라고요. 어찌어찌 하다가 하원 의원이 됩니다. 미국 하원 의원쯤 됐으면 나 하원 의원 지낸 사람이야 하고 지내면 될 건데 아직 이 양반 stay hungry입니다. 그리고는 다른 사람은 마이더스 손이라고 땅 만지면 황금으로 변하는데 이 사람은 땅 만지면 실패예요. 그래서 그 가족들은 이 사람 혹시나 자살할까봐 주변에 자살에 쓰일 도구를 다 치웠다는 전설 같은 이야기도 있습니다.
이 양반이 stay foolish 하지 않았다면 미국 십육 대 대통령은 링컨이 아니라 어쩌면 다른 사람일 겁니다. 미국만 그렇습니까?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람들 많죠. 어쩌면 이순신이 그랬을 것이고 의사 허준이 그랬을 겁니다. 여러분들은 혹시 그렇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도 시니어 여러분 한 분 한 분도 아마 그런 분들이실 겁니다. 힘들고 어려울 때 많았었을 겁니다. 그거 다 이기고 오신 분들이에요. 영웅이라 칭함을 받아도 마땅하신 분들입니다. 슈퍼맨이라 칭함을 받아도 마땅하신 분들이에요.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 다이아나라는 노래가 있답니다. 시니어, 당신 누구십니까? 여태까지 그 어려운 환경 열심히 헤쳐왔습니다. 슈퍼맨이라 소리 들어도 영웅이라 소리 들어도 충분히 들을 만한 그런 소리 충분히 들을 만합니다. 나는 나한테 물어, 물어봅니다. 시니어, 너 누구냐? 그러면 나? 나는 나다. 근데 내가 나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합니다. 나한테 필요한 사람한테 내 입장에서의 나, 나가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입, 사람 입장에서의 나이어야 합니다. 가족 입장에서의 나이어야 합니다. 내 입장에서의 내가 아니라 가족 입장에서의 나이어야 합니다. 조그만 사회에서 내 입장에서 내가 아니라 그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나여야 합니다. 일이 없으면 어떻습니까? 재물이 좀 없, 없으면 어떻습니까? 여러분들 가운데 부족한 거 있습니까? 부족한 그 자체 그대로 사랑하십시오. 혹시 남는 거 있어요? 남는 거 있으면 이 사람 저 사람 나눠주면서 함께 지내십시오. 바로 우리 지혜발전소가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. 아직도 인생 최고의 때는 안 왔다고 외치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. 아직도 stay hungry하고 아직도 stay foolish합니다. 자기한테 남는 거 있습니까? 옆에 사람과 같이 나눕니다. 자기한테 부족한 거 있습니까? 같이 채워갑니다. 시니어, 나는 이랑 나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준비하는 과정이 너무나도 재미있고 나한테 너무나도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한 강연을 하면서 오히려 힐링이 되는 듯 했습니다. 이 우리 시니어들의 지혜를 다른 사람들하고 공유한다는 것은 너무 귀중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